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위하여 쉬게 하리라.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. 세상에 네 짐을 내려놓고 내 짐을 져라 이거예요. 내 짐을 져라는 게 뭡니까? 네 십자가를 져라 이거예요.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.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로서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살면 하나님이 내가 있는 곳에 구원을 베푸시고 하나님이 영광을 드러내실 것입니다. 내 영혼에 참으로 귀한 큰 희락과 화평과 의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. 그것은 세상이 뺏을 수가 없습니다. 내 주변의 이웃들을 위해서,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그 보상이 절대로 살아있을 때 겉으로 드러나지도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각오하셔야 합니다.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기독교의 본질입니다. 우리는 시체였죠. 시체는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아무 감각도 없습니다. 그런데 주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영혼을